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. 바깥지름이 40mm. 이거는 뭐 똑같으니까 계산할 수 있겠죠. 효율 구하는 공식만 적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뭐 똑같아요. 사각나사니까 값을 그냥 구해도 되고, 이렇게 되니까 이 값을 갖다 그대로 다 대입을 해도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얘는 어떻게 돼요? 각도를 계산해서 요것도 마찰각 이렇게 구해서 이 각도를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대입을 해서 구해도 되고, 이러한 값을 갖다가 이렇게 구해서 대입을 해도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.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보십니다. 그래서 답이 얼마가 나왔어요? 8번은 34% 정도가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계산기를 눌러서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